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이저 유도미사일 시간입니다. 항공폭탄들은 항공기의 운동에너지를 기반으로 낙하하여 자유낙하 혹은 보조날개로 활공하는 형태였습니다. 그와 다르게 미사일은 항공폭탄보다 단위별 폭약량은 적지만 자체의 추진체를 가지고 있어 항공폭탄보다 더 멀리, 더 빠르게 지상의 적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호넷에 탑재 가능한 레이저 유도미사일 에이지엠 육십오 이 매버릭 E형 미사일을 알아봅시다. 지난 시간에 같이 알아봤던 laser guide bomb과 같은 레이저 유도 방식으로 운용 원리와 사격 절차는 매우 비슷합니다. 미사일 전방의 레이저 감지 센서가 레이저 spot을 추적하고 사거리 약 칠에서 십오 마일 정도의 준수한 중거리 타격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자체 추력과 큰 날개로 타겟이 빠르게 움직여도 끝까지 추적하죠. 이른바 탱크 담당 일진이 바로 이 매버릭 미사일 시리즈들입니다. 그럼 매버릭 E형 미사일 사용법을 살펴봅시다. Master Arm, 에이지 mode 체크, Stow 페이지상의 매브를 누릅니다. 그럼 이처럼 매버릭 미사일 아래에 숫자가 표시됩니다. 이 코드는 엘지비와 마찬가지로 추적할 레이저 코드를 의미합니다. 그럼 이제 레이저를 쏴줄 targeting pod를 켜줄까요? 플리어의 전원을 ON으로 올리고 디디아이에서 FLIR 화면을 켜줍니다. 현재 stowed 상태로 Velocity Vector Slave를 눌러 카메라를 전방으로 꺼낼게요. 현재 설정된 기본 레이저 코드 일육팔팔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푸시버튼 십사 번 유에프씨를 눌러 레이저 코드를 입력해 줍시다. 화면처럼 다수의 매버릭을 탑재하고 있을 경우 유에프씨를 누르면 한 번에 모든 매버릭 미사일의 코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네 발의 미사일이 모두 targeting pod 레이저 코드와 동기화가 됐죠. 만약 미사일마다 따로 ranging 추적을 해야 된다면 유에프씨를 한 번 더 눌러 각각의 미사일마다의 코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각 미사일의 코드를 다르게 지정해 놓으면 여러 항공기 또는 지상군이 조사하는 레이저에 맞게 다수의 전술 목표들에 대해 동시다발적인 타격이 가능합니다. 사전 설정된 레이저로 각각 유도되기 때문이죠. 멀티플레이 편대작전 시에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일이일공부터 일육팔팔까지 총 사백육십팔 개 중 미션에 맞춰서 지정해주면 됩니다. 지금은 제 항공기 targeting pod의 레이저 코드 일육팔팔로 설정해 놓을게요. 이제 레이저 조사를 위해 엘티디알을 arm 시켜줍시다. 허드와 플리어의 laser arm 문구 확인하시고요. 적을 찾아보겠습니다.
에이티 FLIR 조준자를 탐색한 적 위에 올려놓고 장면 추적 모드로 전환하여 타겟을 고정하겠습니다. 에이치유디에도 마름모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이제 store page에서 맵을 한 번 더 선택합니다. 그러면 레이저 감지 추적 센서 화면이 뜨게 됩니다. 추적할 레이저 코드 일육팔팔이 표시되고 있고 좌측에는 신관 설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상단은 현재 선택된 station number를 표시하죠. 신관은 직각 신관으로 팔 번 station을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팔 번이 선택되었으니 이 미사일이 발사될 겁니다. 다른 station에 미사일을 쏘려면 push button 십삼 번으로 전환하세요. 이제 좌측 디디아이에 소이를 시켜주고 센서 고정을 풀어줍시다. 소이된 레이저 감지 센서에 Uncaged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레이저 센서가 현재 targeting point를 조준합니다. 레이저가 조사될 예정인 위치를 자동으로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럼 진입해 보겠습니다. 이미 매버릭 미사일의 사정권 안에 적이 들어왔네요. 발사 버튼을 계속 꾹 눌러주세요. 라이플, 레이저가 자동으로 조사되며 매버릭이 발사됩니다. 그리고 미사일이 적에게 닿을 때까지 지속해서 raising을 해줍시다. Targeting pod가 적을 놓치지 않게 중심 기준 반시계로 선회합니다. Targeting pod에서 적을 놓치면 유도가 안됩니다. Target hit. 움직이는 표적도 타격해 보겠습니다. 에스씨에스를 우측으로 두 번 눌러 자동 추적 모드를 실행하면 근처의 적에 대한 단일 추적 lock-on이 됩니다. 움직이는 적에 대한 지속적인 raising이 가능하죠. 마찬가지로 아까와 같이 매버릭을 세팅하고 소이를 매버릭 센서로 옮긴 뒤 uncaged를 하면 움직이는 적 타겟에 대해 자동으로 매버릭이 조준됩니다. 유효사거리 in-range Q를 확인하고 무장 투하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 라이플, 엘티디알이 깜빡이면서 자동으로 raising하고 있습니다. 움직이는 적을 놓치지 않도록 동선을 고려해 반시계 선회. Target hit. 보통 매버릭 미사일은 고가치 지상 표적에 정밀하게 타격할 때 즐겨 사용하는 무장이니 여러 번 연습해보세요.